안녕하세요. NAHAMONI 다육이입니다. 요즘 축전이 한참 잎을 벌리기 시작하고 있어요. 네모 화분에서 자라고 있었는데 축전이 좁아 보여요. <laughs> 그래서 이쪽 큰 화분으로 옮겨 주었거든요. 1년에 한 번씩 분지를 하는데 조금 있으면 분지가 끝나잖아요. 그러면 더 좁아질 것 같아서 이쪽에 옮겨 주었는데 훨씬 좋죠. 그런데 다른 축전은 통통해졌는데 여기 요거 하나가 쭈글한 거 보니까 뿌리 활착을 잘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뽑아보니 요렇게 뿌리가 아직 안 나왔네요. 얘는 뿌리가 아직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뿌리가 다시 나와서 활착을 하도록 반으로 잘라서 요 가운데, 여기 가운데 심지가 보이도록 반으로 갈른 다음에 말리지 않고 그대로 다시 심어 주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뿌리가 잘 나오면 하트 모양이 다시 통통해지겠죠. 요렇게 다시 심어준 지 4개월 되었어요. 4개월이 지난 모습이에요. 뿌리를 굳이 안 봐도 여기 요 축전 얼굴을 보면서 뿌리가 나왔구나 하고 생각이 드는 건 뭐냐면, 요게 쭈글거리지만 벌어지면서 요 속 안에 아가가 나오는 거 보니까 뿌리 활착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죠. 그리고 이쪽 거는 오동통해졌잖아요. 그쵸? 오동통해진 거 보니까 속 안에 아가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오동통해진 거 보니까 요것도 뿌리가 활착을 해서 속 안에 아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성공이네요. <laughs> 축전을 점검해 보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다른 요 축전 얼굴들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태죠. 그래서 요 아가들이 잘 나오도록 살짝씩 벌려주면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씩 입을 벌려 주었어요. <laughs> 그런데 살짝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살짝만 벌려만 주시고 억지로 껍질을 벗기지는 않아야 돼요. 스스로 저절로 탈피를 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껍질이 다 벗겨질 때까지는 한 4개월 정도 걸리거든요. 여름 동안 이 속에서 아가들이 잠을 자요. 그래서 이 겉잎에 있는 수분을 먹고 자라거든요. 그래서 겉잎에 수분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면 안 되고요. 아가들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죠. 여름잠을 자는 동안에는 그래서 물도 안 주는 게 좋고요. 직광을 피하는 게 더 좋겠죠. 여름잠을 자는 다육이들은요, 햇빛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반그늘에 두는 게 좋아요. 7월, 8월, 9월 중순까지는 물을 안 주는 게 좋고요. 이번에는 또 몇 개가 될지 참 궁금해요.
뚱뚱한 배를 보면은 너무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축전은 이 속에서 한 서너 개씩 나오는 걸 보면은 정말 재미있어요. 그리고 물 줄 때는 물이 이 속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. 저면 관수가 좋겠죠. 이번에는 또 몇 개가 될지 참 궁금해집니다. <laughs> 이렇게 분지할 때마다 축전은 그런 재미가 있어요. 요거는 키메라 군생인데요. 겉잎이 빨갛게 물든 게 참 예쁘죠. 키메라가 이런 매력이 있네요. 다육이는 꽃인지 다육인지 구분이 좀 안 가는 것 같아요. 이런 맛에 다육이 키우죠. 얘도 군생인데요. 라즈아가예요. 색감이 예쁘죠. 오래 묵어서 잘 다져져서 더 예뻐요. <laughs> 햇빛을 많이 봐서 잎이 이렇게 오므라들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이쁘다 소리만 하죠, 제가. <laughs> 요거는 제가 처음 보는 다육이인데요. 다육이 하우스에 놀러 갔다가 너무 예뻐서 영상에 한번 담아왔거든요. 리차드 스키래요. 이름도 멋지죠? 어쩜 요리 이렇게 예쁘게 생겼을까요? 색깔도 예쁘죠? 액세서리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귀엽기도 하고. 얼음공주, 얼음공주 같지 않아요? 공주님처럼 정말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얼음공주 귀엽기도 하고, 아, 너무 예뻐요. 꽃이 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에뜨리얼 어떻게 요렇게 생겼을까요? 이야, 팝콘 같기도 하고요. 너무 예뻐요. 정말 예쁘죠. 특이하게 생겼죠. 뭐 표현하기가 조금 애매해요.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갈수록 예쁜 다육이 종류가 나오고 있으니까 어떡하면 좋죠? 다 데려올 수도 없고요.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키우려고 꾹 참고 있어요. <laughs> 장마 오기 전에 물 줘야 할 다육이는 미리미리 물을 주시고요. 장마 때부터는 물 아끼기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. 또 만나요. 안녕.